안녕하세요. 오늘은 밤에 영상을 찍습니다. 왜냐면은 방금 헬스 갔다 왔거든. 헬스하고 샤워하고 좀 후덥지근한 날씨에 걸어서 집까지 왔는데 그래서 땀을 좀 흘렸거든. 어찌됐든 왜 저녁에 영상을 찍냐면은 오늘은 하루 종일 머리가 너무 아팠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일이 있어가지고 머리가 좀 아팠는데 어찌됐든 라이프코드 알지? 라이프코드. 조나무 코치가 만든 스터디 코드에서 라이프코드로 진화한 그 회사 말이야. 그 회사가 최근에 책을 냈잖아. 공허의 시대라는 책을. 물론 그 책을 읽어보진 않았고 살 생각도 없지만 뭐 사지 않는다는 건 싫어서 안 사는 게 아닙니다. 그냥 관심이 없는 것 뿐입니다. 어찌됐든 그 책 홍보라면 홍보인데 조나무 코치님이 지금 여러 영상에 나오고 있잖아. 그 교양이를 부탁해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책 영상 유튜브에도 나온단 말이야. 근데 악플이 진짜 많이 달리더라고. 나도 옛날에 스터디 코드에 악플 많이 달았으니까 내가 그들을 비난할 자격은 없다고 생각해. 근데 뭐랄까 이거는 좀 오글거리는 중이병스러운 논리일 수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스터디 코드가 그렇게 점점 나락으로 떨어진 걸 보면은 나도 약간은 통쾌할 수도 있어. 왜냐면은 나도 옛날에는 스터디 코드 안 튀었으니까. 맞아, 그런 거지. 근데 뭐가 중이병스러운 논리냐면은 이런 논리지. 아무리 그래도 마음에 드는 승리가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승리가 있다. 모든 걸 논리정연하게 딱딱딱딱 김재환 PD처럼, 스튜디오 오제나의 김재환 PD처럼 백종원을 논리정연하게 딱딱딱딱딱딱 저격하면 모를까, 별 말 같지도 않은 걸로 스터디 코드를 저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물론 난 스터디 코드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관심이 없지. <clears throat> 감기 걸렸네, 왜 이러지? 어찌됐든 무슨 말이냐, 조나무 코치가 하는 말이 목적주의를 비판하고 충만주의로 돌아가자는 거잖아. 목적주의를 탈피하고 충만주의를 회복하자는 거잖아. 맞아, 그게 전부야. 이 간단한 두 문장이 전부야. 목적주의 그만, 충만주의 고! 이게 라이프코드 강의의 전부잖아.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현재 업데이트된 강의까지는. 근데 거기에 항상 이런 댓글들이 벌레같이 계속 꼬인단 말이야. 조나무 코치도 과거에는 목적주의의 화신 아니었습니까? 이렇게 말이 손바닥 뒤집듯이 말이 바뀌는 사람을 어떻게 믿습니까? 일견 타당한 말이지만 내가 스터디코드 3.0대 회원이었거든. 4.0대 회원이 아니고 탈퇴했지만 3.0대를 기준으로 말해줄게. 스터디코드가 스카이를 도전하라고 강요 아닌 강요를 하면서 강조했던 거 맞아. 근데 종합적으로 스터디 코드가 스카이를 도전하라고 강조했다고 해서 스터디 코드의 강의 하나하나가 모두 스카이를 위한 목적주의적으로 그런 목적으로 수렴됐다고 주장하는 건 궤변이란 말이야. 알겠어? 스터디 코드 강의는 공부법 강의잖아. 3.0 기준으로 말해줄게. 기반학습 강의가 20강이고 시험학습 강의가 11강이야. 시험학습 강의는 문제풀이 강의고 기반학습 강의 기본서 강의인데 어찌됐든 저찌됐든 20강의 기반학습 강의 기준으로 말해보자면 이게 처음이니까 1강에서는 목적주의적인 발언을 하긴 합니다. 입시 공부의 목표는 모두 스카이로 수렴되어야 된다. 근데 이거는 맞아, 뭐 목적주의가 맞긴 하지. 근데 20강 전체를 통틀어서 그리고 시험학습 강의 11강까지 포함한 31강 전체를 통틀어서 말이 꼬이네. 통틀어서 스카이만을 노리라고 하느냐? 그게 아니란 말이야. 안티들은 그걸 놓치고 있어. 스터디 코드에는 워크북이란 게 있었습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무슨 말이냐? 스터디 코드대로 공부를 하는 그 교과목 공부 또는 교과목 외의 공부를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실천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하나의 파일 비슷한 책이 있었단 말이야. 거기에서 가장 최초로 만들려고 했던 게 인생지도란 말이야. 인생지도. 인생지도에서도 가장 위에 있던 게 뭔지 알아? 나 김건우는 땡땡땡을 위해 살겠다. 그래서 땡땡땡을 채우시오. 절대가치, 즉 MOS 시트, Make Own Sentence sheet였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이냐면 스터디 코드조차도 목적주의 화신으로서 스카이만이 길이요, 빛이요, 진리요, 하나님이요 이렇게 말했던 게 아니란 말이야. 단지 뭐라고 말했던 거냐면 자기 자신이 언제 행복한지를 19살 기준으로 찾고 최대한 찾아보고 그걸 한 문장으로 정리해라. 그 절대가치, 절대쾌락, 중추쾌감에 연결되는 직업을 정의해라. 그 직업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서 스카이가 쓸만하다라고 실용적으로 접근했던 거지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스카이 이게 아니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또 하나 반문이 있지. 스터디 코드 공법 강의의 대체 정체가 뭡니까? 그럼 말해보자면은 절대가치를 정의하고 절대가치에 그러니까 연결되는 직업을 고르고 그 직업을 가장 빨리 얻을 수 있는 스카이 최상위 학과를 기록하고 거기에 갈 수 있는 입시 전략을 토대로 자신만의 베스트 플랜을 세워. 그걸 sessional plan으로 나누고 weekly plan으로 나눠서 환경, 습관, 심리를 통제해 가면서 과목별 시스템 카드에 맞게 공부를 하는 게 전부였단 말이야. 여기 어디에 목적주의가 있냐고. 그냥 공부를 충만하게 즐기는 충만주의 몰입밖에 없단 말이야. 그런데도 3.0까지 스터디 코드를 목적주의라고 비판하는 건 20강 또는 시험학습 강의까지 합치면 31강이지. 그 31강 강의 중에서 딱 한 강만 보고 비판하는 거야. 1강, 1강 1절. 입시 공부의 목표는 스카이 위주여야 한다. 근데 그거는 조남 코치가 딱 잘라 말했지.
이 모든 공부법, 뒤에 나올 모든 공부법들을 그래서 왜 이걸 내가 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목표가 흔들리는 학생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유일하게 1강에서만큼은 스카이를 강조했던 거라고 그렇게 말했단 말이야. 심지어 스터디코드의 모든 이론은 서울대생 3121명의 인터뷰 자료와 보통 학생 3만 명 이상의 상담 자료를 비교 대조한 걸로 이루어져 있거든. 유일하게 아닌 게 있어. 그거는 사회 분석 지표였단 말이야. 이 1강에 나오지. 목표가 스카이여야만 하는 이유. 그거는 한국 사회 특수성 때문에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학생 때는 어쩔 수 없이 사회의 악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이 논리로 설명을 했던 건데, 근데 그런 몰입의 공부가 목적주의일까? 아니란 말이야. 그것도 역시 충만주의고, 그리고 그나마 그 1강에서, 그러니까 20강 중에 1강, 20분의 1이야. 5%라고. 5%에서 강조했던 목적 또는 목표가 너무 과대하게 유튜브에서 퍼져버린 것 때문에 조남호 코치가 라이프코드 그 라이브 강의에서 사과도 했잖아. 그럼 뭐 깔 게 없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 라이프코드 최근 강의에서도 목적이나 목표가 10% 정도는 필요하다고 했어. 정확히는 목표는 10%, 목적은 또 10분의 1인 1% 정도 필요하다고 했단 말이야. 왜? 뭔가에 몰입하려고 해서 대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수험생에겐 스카이가 그 대상이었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 뭐 비판할 게 뭐가 있어? 없다는 거지. 나는 스터디코드를 찬양하는 사람이 아니야. 스터디코드를 옹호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스터디코드 옹호론자가 아니란 말이야. 그런 폐해를 일으키려는 게 아니야. 비판을 위한 비판도 아니고 옹호를 위한 옹호도 아니야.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고 깔 건 까고 비판할 건 비판하지만 지켜야 할 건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거라고. 오늘 여기까지.